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오늘의 제목은 함께 웃고 함께 울라입니다. 사람들 중에는 기독교를 세상과 분리된 은둔의 종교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물론 기독교 역사를 보면 더러 스스로를 세상과 격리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타락에 물들지 않기 위해 그렇게 했고요. 또 어떤 이들은 임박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기 위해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대체로 성경을 잘못 이해한 데서 기인했습니다. 하나님은 크리스찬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또 믿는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좋은 시민이어야 하고 또 좋은 이웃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려면 이런 생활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까닭에 젊은 세대들은 선출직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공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크리스찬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리 중 하나를 아주 분명하고 또 아름답게 표현해 줍니다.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던가를 기억하면 이 말씀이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에 가셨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연회와 잔치에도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그들과 함께 즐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병든 자들을 찾아가셨고 초상집에도 많이 가셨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의 고통을 공감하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우셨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과 떨어져 홀로 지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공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되 언제나 겸손한 모습으로 함께 하셨고 결코 자기를 내세우시지 않으셨습니다.
오늘의 세계는 끝없는 갈등과 분쟁이 있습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오늘 주신 말씀처럼만, 예수님처럼만 살 수 있다면 온 세계에는 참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각자 우리부터 가정, 학교, 일터 또는 이웃에서부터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우리 주변에서부터 작은 천국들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